토지 평수 1096평, 거의 사면이 도로에 접해 있다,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. 이 옆쪽으로 이렇게 물길도 나와 있고요. 들어오시는 진입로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총 두 군데인데요. 이쪽 부분 직선으로 편하게 올 수는 있지만 거리가 조금 될 거고요. 지금 이 땅이거든요. 그리고 이쪽 부분 거리는 짧지만 살짝 근데 그렇게 돌아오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. 메타수가 얼마 안 되니까요. 이렇게 오실 수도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도로면보다 땅의 면이 조금 더 높게 돼 있죠. 보통들 보면 우리 벼 심어져 있는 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도로면보다 낮은 경우가 대부분인데, 이곳 같은 경우에는 도로면보다 조금 더 높게 있으니까 집을 지으시던 아니면 공장이나 창고로 지으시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아무래도 조금 더 유리한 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쪽 도로 부분, 혹시나 이곳을 저렴하게 공장이나 창고로 생각하시는 분들, 여기가 인터체인지에서 한 차량으로 5분 정도 거리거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면 소재지까지도 가깝다라는 게 눈으로도 보이실 거고요. 이렇게 공장이나 창고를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도로가 너무 좁은 것 같다 라고 생각해 주시는 분들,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측은 3m가 조금 넘을 것 같은데요. 여기에 4m 이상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이 부분의 양쪽으로 국유지의 도로인 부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한 12m 정도 되고요. 그 중에 3m만 포장이 된 거니까 이 부분은 점용허가를 받아서 도로를 더 넓히시는 것도 가능할 법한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 도로면보다 좀 높게 되어 있는데요. 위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이분들이 사신 금액이요, 2020년도에 그 주변 시세보다 조금 더 싸게 사셨다고 하는데, 이 근처에 최근 거래된 시세를 보면요, 이곳과 이곳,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 땅보다도 비싸게 거래가 됐습니다. 근데 이분도 사정이 있으니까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시는 거겠죠. 2020년도, 그러니까 4년 전에 샀을 때보다 낮게 팝니다. 땅의 모양도 괜찮은 것 같고요. 주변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변 모습도 확 트여져 있는 모습입니다. 햇빛을 정말 잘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땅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주변 시세보다 낮게 팔고 인터체인지 주변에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뭐 주택이나 체류형 쉼터, 공장, 창고 뭐 이런 걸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할 만한 그런 토지일 것 같으니까요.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밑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보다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충청남도 당진시에 위치한 토지를 한 곳 소개해드렸습니다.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요. 주택, 토지 상관없이 많은 매물 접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번 영상에서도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